여러분 안녕하세요. 혼술하는 언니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브이로그를 준비를 해볼까 하는데요. 제가 일본에서 졸업한 전문학교에 동창회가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회가 좀 흔치가 않아서 가서 일본의 동창회는 어떤 느낌인가를 <laughs> 조금 보여드릴 겸 저의 일상을 담아볼까 하는데요. 한번 가보시죠.
あ、ベルギー人。
ベルギー人。
はい。あ、もうすごい。チャンピオール。休み？わわわわ、
今スピーカー出してるから。
出てる。
まだ食べ物とかある方は食べきっていただいて、9時には完全にここからいなくなれるようにしてもらいたいと思います。
あ、分かった分かった分かった。
家宝にするから俺サミットのツーショット。ちゃんと撮ってくれよ。お前入ったらマジで殺すから。いや、自撮りいらないから。マジでこれは。自撮りいらないから。
はい、1、2、3。
와, 10년 전. 대박. 시간 빠르다. 아니, 앨범이 한국에 보내가지고 없어. 진짜 오랜만에 본다.
거기 있네.
대박이다. 왜 이렇게 못생겼어? 왜 이렇게 못생겼어? 못생겼네. 아.
皆さんが卒業してからもう11年か。
10年過ぎました。
10年過ぎましたね。
お疲れ様です。 동창회는 잘 다녀왔고요. 오늘 갔다 온 동창회는 제가 10년 전에 졸업을 한 제과 전문학교의 동창회였어요. 저는 과자를 공부를 하기 위해서 유학을 14년 전에 왔고 지금도 과자 관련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에 사는 직장인이죠. <laughs> 직장인인데 혼술을 좋아하는 직장인. 10년 만에 친구들 보고 선생님도 와주셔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플러스 저의 근황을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아시는 분들은 아시다시피 올해도 피트니스 대회에 나가기 때문에 술을 못 마시고 있어요. <laughs> 11월까지니까 3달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고 저번에 올린 일본에서 술 사주는 언니의 컨텐츠를 이어서 지금 게스트분을 섭외를 해놓은 상태고 다른 분이 저보다 좀 더 그 가게나 음식에 대해서 맛에 대해서 잘 소개를 시켜주시는 것 같아서 되게 좋았어요. 이번에 초대할 게스트분도 두 분 다 여자분이시거든요. 각자 개성이 너무 틀리셔가지고 <laughs> 그 게스트분도 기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올린 영상은 한 2달 정도 전에 찍은 거였거든요. 제가 편집하면서 보니까 살이 많이 쪄 있더라고요. <laughs> 지금도 한 10kg 정도 더 빼야 되기는 하는데 그래도 턱선이 좀 살아있지 않나요? <laughs> 저번보다는 괜찮을 텐데. 네. <laughs> 웃는 거 참는 거 너무 힘들고 빨리 여러분들이랑 한잔 하고 싶네요. 올해 대회 끝나면 라방을 좀 해볼까요? 라방해서 같이 짠하고 해보고 싶은 것 중에는 ASMR 이렇게 막 술 마시는 거 꼴깍꼴깍 마시면서 <laughs> 고민 상담 이런 것도 좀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해보고 싶은데 술을 마실 수 있을 때, 그러니까 2달, 3달만 좀 기다려주시고 그 사이사이에 제 브이로그나 일본에서 술 사주는 언니나 조금 저의 뭐 운동하는 영상도 조금 올려볼까 해요. 그러니까 예쁘게 재밌게 봐주시고 너무 더워졌죠. 한국보다 일본이 지금 더 덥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도 더위 조심하시고 여름이니까 더 술이 많이 생각이 나는 계절이네요. 너무 무리해서 드시지 마시고 항상 적당하게 재밌게 좋은 시간 보내시면서 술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요. 조만간 또 새로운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